93%가 놓치는 가스라이팅의 신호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놓치기 쉬운 신호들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가스라이팅 가해자들이 놀랍도록 일관된 행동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패턴들을 미리 알고 있으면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기 전에 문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뭔가 누군가가 조언을 하던가 이런 영상을 보면서도 이거 가스라이팅이잖아요 자꾸 이러시는데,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이 자신의 현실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심리적으로 상대방을 통제하려고 하는 행위가 가스라이팅입니다. 이 가스라이팅은요, 상대방의 행동을 통제하면서 조종해서 착취를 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이라든지 학습이라든지 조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스라이팅에 해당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생각을 스스로 의심하게 만들어서 나한테 완전하게 기대게 만드는 행동을 가스라이팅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93%가 놓치는 가스라이팅의 신호 첫 번째가 있습니다. 바로 책임 회피예요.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책임을 회피해요. 그래서 피해자가 스스로 경험한 그 현실을 스스로 의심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거 내 탓 아니야? 이런 느낌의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책임 회피의 첫 번째가 뭐냐면 사과를 하더라도 진정성 없는 사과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걸 문제 삼지 않아. 근데 네가 불편하다면 내가 사과할게. 이런 식으로 진정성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관계를 관찰하거나 혹은 내가 상대방에게서 얻기 위한 무언가가 있을 때 형식적으로 사과하는 거기 때문에 진정하게 사과하지를 않아요. 진짜 진정한 사과라는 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 때문에 너가 이런 피해가 있는 것을 내가 이제야 알았어. 미안해 라고 해서 피해를 인정하고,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를 약속을 하는 거죠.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내가 이런 말은 절대 하지 않을게. 이렇게 약속까지 해야 되거든요. 근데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이런 식으로 피해를 인정하고 행동 변화를 약속하거나 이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가스라이팅의 첫 신호 책임 회피의 두 번째가 행동의 결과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형태로 되게 많이 나타나요. 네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잖아. 너 너무 예민해.
너 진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잘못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멘트들을 많이 하는데요. 피해자가 예를 들어서 좀 상처받아서 거리를 딱 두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야, 그거 내 탓 아니거든. 네가 너무 예민해서거든. 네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거든. 내가 볼 땐 제 탓이야. 이런 식으로 자기 탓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남 탓, 상황 탓, 네 탓을 주로 이야기를 하죠. 가스라이팅의 첫 신호, 책임 회피 방식 세 번째가 바로 피해자 코스프레예요. 네가 날 이해하지 않으니까 내가 이렇게 너무 힘들어 라든지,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는 나를 이렇게밖에 대하지 못하는 거야? 라는 거예요. 공주 대접을 했는데 내가 원하지 않는 공주 대접, 정말 이 사람을 위해서 다 해줬다고 얘기하지만 나는 이게 너무 버겁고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되게 피곤한 날 정말 집에 가서 쉬고 싶은데 데이트 코스를 한 10군데를 <laughs> 짜갖고 와가지고 데이트를 하고 나서 나 너무 힘들어 이러면, 야, 내가 너 때문에 오늘 쓴 돈이 얼만데 너 지금 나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피해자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사실 가해자인데도 불구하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서 되게 미안함을 유발하는 그런 방식을 되게 많이 씁니다. 93%가 놓치는 가스라이팅의 신호 두 번째입니다. 통제예요. 통제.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타인을 통제하려고 하는 욕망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일상적인 선택에서부터 중요한 결정까지 모두 가해자의 의지대로 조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통제 욕구의 첫 번째가 뭐냐면 시간을 통제하려고 해요. 자기야, 퇴근하면 빨리 집에 가. 요즘 세상 위험한 거 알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퇴근하고 친구를 만나러 갈 수도 있고 학원을 다닐 수도 있고 자기개발할 수도 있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즘 되게 위험하니까 나한테 허락 받고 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둘의 데이트 시간이 아닌 자유 시간들이 있잖아요. 자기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다른 시간까지 통제하려고 하는 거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의 두 번째 신호, 통제 욕구의 두 번째가요, 위협적인 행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맘대로 하다가 잘못되면 내 책임 아니다. 난 분명히 미리 말했어. 이래서 불안감을 유발을 하는 거예요. 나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나는 퇴근 후에 나 친구랑 만나야 되는데 약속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할 때 내가 볼 때 그 친구 별로야. 네 맘대로 하다가 잘못되면 내 책임 아니야. 나 진짜 미리 얘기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 또한 경고 신호라는 거예요. 심리적인 통제를 강화하려고 하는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가스라이팅 두 번째 신호, 통제 욕구의 세 번째 방식이 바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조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의 관계가 분명히 있는데 우리 둘의 관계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내가 조작을 하는 거죠. 내가 이 사람 비서잖아. 내가 다 해줘야지. 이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
이래서 피해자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하게끔 만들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까지 조작해서 전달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을 돕고 있는데 이 사람은 내가 도와주는 걸 되게 싫어해 이러면서 오히려 거절한 사람은 나쁜 사람 만들기도 하고, 도와주지 마, 도와줘도 잘 몰라 이러면서 도와주지 못하게 고립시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한테 야, 너 친구들이 도와준다고 했을 때 도움 제대로 받은 적 없었잖아. 도움 받아서 뭐해, 내가 도와주는 게 훨씬 더 낫지 이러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자꾸 끊어내는 방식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즉 이 사람의 주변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친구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떻게 끊어내냐면 이간질을 통해서 끊어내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 계속 의지하게끔 만드는 행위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게 바로 통제 욕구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연구에서 보면 가스라이팅 가해자들이 일관적인 행동 패턴을 보인다는 걸 강조합니다. 조기에 인식하는 건 우리가 가스라이팅에 빠지기 전에 탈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에 이런 신호를 관계 초기에 파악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내가 만나는 사람이, 사귀는 사람이 실수를 인정하지 않거나 아주 사소한 문제를 갖고 굉장히 크게 과하게 방어적인 태도로 보인다면 이것도 굉장히 위험 신호고요. 야, 네가 예민한 거야 라는 말을 반복해서 내 감정을 폄하하거나 나를 무시하거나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할 때 너 아니야, 잘못 생각하고 있어 이러면서 혼란을 자꾸 주는 것도 가스라이팅의 시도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패턴들이 관계 초기부터 나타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거를 사랑 표현이라든지 단순히 성격 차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의 차이로 오해를 합니다. 근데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93%가 이런 초기 신호를 놓치는 이유는 가해자들이 굉장히 교묘하게 굉장히 애정을 <laughs> 담아서 표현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애정을 아무리 담고 있다고 하더라도 책임을 회피한다거나 통제를 하는 형태로 이 사랑을 표현하는 건 가스라이팅의 시도기 때문에 이런 패턴을 무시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진짜 좋은 관계, 이상적인 관계는요, 서로를 존중하고 그리고 자기의 행동에 책임을 지는 것, 책임감 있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